봐도 돼?
어, 보고.
<laughs>
야,
이거는 누가 봐도
누가 봐도 저희 누군지 알아.
자, 누굴 거, 약간 자기 거 같은 사람 빨리 앞으로 나가서 빨리. 누구야?
누구야?
누군데?
아, 털뽑기 오목.
어.
털뽑기. 뭐야 이거?
아, 빨리 나가요, 경남이 형. 자, 이거, 이거 누가 했는지 손 들어봅시다.
아, 이렇게 되는 거였어?
경남이 형, 맞춰보세요.
와, 이렇게 된다고?
형님, 맞춰보십시오. 누구 것 같습니까?
일단 인규가 방금 이렇게 된다고 한 거 보면 인규는 아닌 것 같고.
어, 이게 아니다.
예리해, 예리해.
대한이, 영빈이는 이런 거 갖고 딴지 걸 것 같진 않고.
오. 오케이, 반 왔어, 지금.
그러면 바타 아니면 인선인데.
그러면, 바타 아니면, 오! 이건 뭐야?
와, 진짜 똑똑하다.
우리가 그만큼 우리를 너무 잘하는 거지.
다 왔어, 다 왔어.
나 오늘 체육대회 우리 어머니가 계주 달리기 할 때 좀만 힘내!
근데 근데 한번 꽈서 생각하면 지금 위디비지 분들도 지금 짓고서서 다 왔다고 거짓말 치는 걸 수도 있으니까 갑자기 호석이가 뜨면 반응 보니까 아닌 것 같고,
우리 보니까 그러니까 아니고.
그 시간이 없어요.
그러면 오케이, 김바타.
빨리 정해주세요.
와,
예리해.
어, 예리해, 예리해.
이 형 뒤에 눈 있어.
예리해.
친구 예리하다.
아, 이게 왜냐?
야, 야 이거 진짜
아, 우리가 원투데이요?
어.
맞춰버리네.
아, 이게, 이게 진짜 짠 게 아닌데, 우리 서로의 그 키워드를 따로,
시작하자.
아, 너무 잘해.
따로 갠톡으로 보냈잖아요.
바로 시작하자. 이거 약간 마니또 개념이거든요.
예. 자, 얘기해주세요. 무슨 사연인지.
손을 잡고.
그 설명 안 해도 알잖아.
아, 설명해줘야 됩니다. 그치.
털뽑기와 오목. 우리가 연습 계속 반복할 때 너가 핸드폰 게임으로 오목을 손에서 놓질 않더라고. <laughs>
아니, 동선 이동하면서 오목을 해.
그러니까 이런 식인 거지.
맞아, 맞아.
깜짝 놀랐어.
그리고 털뽑기는 너가 이제 어, 제모한다고 자꾸 거울을 이걸 계속 하고 있어가지고 조금 힘들었어. <laughs> 너 엄청 크게 웃는데 내가 이거 하는데.
근데 진짜입니다.
어, 답 이제.
답, 답 있나?
진짜 이게 아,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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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니, 안 돼.
진짜 이게 안 돼요.
안 됩니다. 자, 이거 안 돼요.
그랬구나.
그랬구나.
아, 좋습니다. 자, 서로 안아주고.
네.
아, 이렇게 한, 공격만 하면 돼요?
이렇게 끝. 예, 예,
아, 너무 쉽네
아, 오케이, 오케이.
끝났어요.
이거.
아, 끝이에요.
공격만 하면 되는 거예요? 아, 왜냐?
공격만 하는 거예요, 공격만.
저는 좀 이따가 이제 공격 받을 거니까.
아, 그러네.
그렇지.
한, 한 마디만 더 해도 되잖아.
아니, 안 돼요.
네, 안 돼, 안 돼.
아니, 안 돼요.
앞으로 좀 더 신경 써서.
그
아, 이거 된다. 어, 좋다, 좋다.
아,
그랬구나.
아, 좋다, 좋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역시, 역시 수용의 왕 노경남이에요.
어.
야, 수영은 잘해요.
네, 부산이요?
어, 수용은 진짜 잘해.
네.